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책은 김영진 그림책 나는 너무 평범해입니다. 출판사 길벗 어린이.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씨 흐림. 선생님이 나에 관한 글을 써오라는 숙제를 내주셨다. 나에 관해 뭘 써야 할지 하나도 생각이 안 난다. 엄마에게 도와달라고 했더니 이 숙제는 도와줄 수 없는 숙제라고 하셨다. 나에 관한 글. 나는 너무 평범하다. 특별하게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 건영이처럼 웃기지도 못하고 민철이처럼 축구도 잘 못한다. 민찬이는 시험을 보면 계속 백 점만 받는다. 지연이는 피아노를 정말 잘 친다. 우리 반에서 구구단을 아직 못 외우는 사람은 나와 진영이뿐이다. 그런데 진영이는 그림을 잘 그린다. 엄마는 친구 딸이 해리포터로 영어를 읽는다고 오늘도 감탄하셨다. 나는 구구단도 못 외우는데 나만 빼고 모두 특별해 보인다. 일어나서 책을 읽을 때 나는 항상 얼굴이 빨개지고 말을 더듬거린다. 나보다 특별한 아이들과 선생님이 나를 계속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텔레비전 속에도 특별한 사람들이 가득하다. 내가 좋아하는 만화 영화의 주인공들도 모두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수업 시간에 선생님은 세상 모든 사람이 특별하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세상 모든 것이 조화를 이뤄 아름다움을 만든다고도 하셨다. 선생님은 가끔 창밖을 보며 어려운 말을 하신다. 나는 엄마 아빠와 놀러 갔던 바다가 생각났다. 갈매기들은 나보다 과자를 더 좋아한다. 아빠 새우과자 다 떨어졌어. 아빠가 사올게. 뭐 잡았어? 우와, 이렇게 큰 새우과자도 있었어? 짜잔! 매일매일 가고 싶은 할머니 집도 생각났다. 할머니가 해주신 음식은 신기할 정도로 모두 맛있다. 그 중에서도 오이소박이가 정말 맛있다. 이름도 예쁜 것 같다. 오이소박이. 그리니 배고프니? 응, 할머니. 휴게소에서 닭꼬치하고 어묵이랑 아이스크림 먹었는데 배고파. 그리고 비 오는 날 지붕에서 나는 빗소리, 할아버지의 자전거 소리, 치킨 냄새가 날 것 같은 낙엽 소리도 생각났다.
방금 전 엄마가 수학시험 백 점 맞으면 치킨 두 마리를 사준다고 하셨다. 양념 한 마리, 후라이드 한 마리. 난 평생 치킨을 못 먹을지도 모른다. 나에 관한 글 끝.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날씨 맑음. 나에게도 특별한 일이 생겼다. 선생님이 학교 숙제로 냈던 나에 관한 글을 보시고 수업 시간에 칭찬해 주셨다. 내가 특별한 눈을 가졌다고 말씀해 주시며 반 아이들 앞에서 읽어보라고 하셨다. 나는 거짓말처럼 한 번도 더듬거리지 않고 나에 관한 글을 읽었다. 그러자 깜짝 놀랄 정도로 큰 박수 소리가 들렸다. 나도 조금은 특별해진 걸까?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날씨 흐림. 수학시험을 봤다. 아직 채점은 안 했지만 다 틀린 것 같다. 도대체 누가 수학이란 걸 발명해낸 걸까? 정말 못된 사람인 게 분명하다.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날씨 흐리다가 맑음. 아빠가 나에 관한 글을 액자로 만들어 오셨다. 동네 친구인 화방 아저씨에게 특별히 부탁했다고 하셨다. 아빠는 피아노 위에 액자를 올려놓고 볼 때마다 웃으셨다. 사월 삼십일 토요일 날씨 맑다가 비가 왔음. 저녁을 먹고 아빠와 산책을 했다. 공원을 반쯤 돌았을 때 비가 왔다. 벤치에 앉아 아빠와 함께 비를 바라보았다. 한참을 바라보던 아빠가 내게 말하셨다. 그린아, 아빠는 평범한 것이 나쁜 게 아닌 것 같아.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야. 아빠는 평범함과 특별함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삶인 것 같아. 아빠도 담임 선생님처럼 어려운 말을 하신다. 어려운 말이지만 왠지 알 것 같기도 하다. 평범함과 특별함을 왔다 갔다 한다. 계속 왔다 갔다 한다. 나는 너무 평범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무엇을 잘하나요? 내 친구보다 달리기도 못하고, 내 친구보다 수학도 못하고, 내 친구보다 재미있는 말도 못하고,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은 모두 조금씩 특별하답니다. 부모님의 눈에는 여러분이 아주 특별하게 귀하고 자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자몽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